자켓 벗어달라고? 그냥 티인데? 작살티라고? <laughs> 판타지가 기본 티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왜 기본 티를 좋아하는지는 아직까지는 판타지의 마음을 캐치는 못하긴 했어요. 왜 판타지는 기본 티를 좋아하는 걸까? 왜겠어? 캐치 좀 해봐. <laughs> 왜? 얘기 좀 해봐봐. 왜 좋아하는 건데? 자, 읽어보자. 거울을 보렴. 얼굴이 더 돋보인다고? 남자는 기본 티야. 그냥 잘 어울려. 잘생겼다. 원래 미남은 기본 티가 잘 어울려. 핏이 잘 보여. 핏이 잘 보여서. 그러니까 깔끔한 게 그냥 잘 어울려서. 아, 핏이 예뻐서 그러는 거구나. 이재윤이니까. 너무 자존감이 올라가는 말들밖에 없는데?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 그 이유가 항상 궁금하게 했어요. 뭔가 기본 티를 좋아하는 그 구체적인 이유가 뭘까? 판타지가 좋아하는 거. 유독 좋아하는 거. 기본 티. 그다음에 흰 와이셔츠. 그런 거 좀 내가 보는 판타지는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아, 흰 티에 청바지. 근데 막 흰 티가 벙벙하게 막 그런 흰 티는 또 아닌 것 같고. 맞지? 맞지? 핏해야 되구나. 그런 것도 좋잖아요, 여러분. 여러분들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? 흰 티를 딱 입으면 기본 티를 딱 입어요. 또 여기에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좀 이 쇄골 쪽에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벙벙하게 살짝 이렇게 쓱 뜨거든요. 근데 살짝 체격이 있으면 구김이 없어지는 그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그 구김이 없는 그 이 평평한. 왜냐면 제가 흰 반팔티 입을 때 그걸 좋아해서. 물론 벙벙하게 입는 흰 티는 또 벙벙하게 입는데 뭔가 깔끔하잖아요, 여러분. <laughs> 죄송한데 저희 집 TV CCTV로. 아유, 전혀 전혀. 맞아? 네, 판타지 인정도 참 잘해. 아, 그것도 알죠, 여러분. 그냥 너라서 좋은 건데 왜 모르냐고. 알아, 알아. 너무 잘 알죠. 강쥐가 폭스됐다고요? 전혀요, 여러분. 전혀. <laughs> 풀어지는 모습이 궁금하다고? 절대 안 보여줄 거예요, 판타지한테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절대 안 돼. 나만 볼게, 나만 안 돼. 그래도 안 돼. 안 돼.